아직도 영어를 문법 암기와 단어 외우기에만 쏟고 계신가요? 학교 영어 점수는 잘 나오는데 정작 글쓰기와 발표는 막막하신가요? 여기는 최상위권 영어 로드맵입니다. 이 채널은 단순한 시험 점수를 넘어 국제적인 무대에서 통할 아카데믹 영어 실력을 완성합니다. 이것이 바로 IB 분석으로 시작하는 미래형 학습입니다. 저희는 쓰기, 말하기, 프레젠테이션까지 아우르는 아카데믹 영어의 길을 제시합니다. 그 첫 단계, 심층 원서 독해력, 원서와 TED 콘텐츠 등을 통해 고차원적인 통찰을 훈련합니다. 다음은 비판적 라이팅입니다. 저희가 가장 집중하는 부분이죠. 읽은 내용을 바탕으로 명확한 주장을 세우고 논리적 근거로 뒷받침하는 분석적 에세이를 완성하며 쓰기 실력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이후 논리적 구술 발표로 이어집니다. 글로 정리한 논리를 자신감 있는 프레젠테이션으로 전환하며 지식을 완성하고 실전 경쟁력을 갖춥니다. 이 모든 과정이 궁극적으로 여러분을 IB, IELTS 대비는 물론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최상위권 인재 완성이라는 최종 목표를 이끌어갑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고 로드맵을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이 모든 과정이